그리스도인은 예수님과 형제예요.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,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갈 것이라 라고 말하여라. 요한복음 20장 17절. 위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셨을 때 하신 말씀이에요. 마리아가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하자 마리아에게 아직은 나를 붙잡지 말고 내 형제들에게 가서 말을 전하라고 하셨어요. 예수님께서는 살아가실 때 한 번도 제자들을 형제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었어요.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제자들에게 나눠줄 수 있게 되었고, 그 생명으로 인해서 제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어요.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님과는 형제 관계가 되는 것이지요. 이 말씀은 정말 놀라운 말씀이에요. 이제 예수님을 영접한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셨던 것과 같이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. 우리는 질병과 실패와 가난을 모두 거절할 수 있어요. 예수님께서 그러셨듯이 우리가 가는 곳마다 복이 따라가요. 우리는 축복을 받았고 그 복을 나눠주는 사람들이에요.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져오셔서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레벨의 삶을 살 수 있어요. 하나님의 자녀가 된 축복들이 어마어마하지 않나요? 이 축복들을 매일 고백하며 누리세요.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함으로 축복을 나눠주겠습니다. 이 그림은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입니다. 함께 고백해요. 나는 예수님과 형제가 되었어요. 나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살았던 것과 같이 모든 것을 다스리며 환경을 정복하는 정복자예요. 아멘, 할렐루야.